나 아까 전에 음악 작업한다고 거짓말 쳤잖아.
응,
아, 음악을 뭐 만드시냐 그러길래 아무것도 모르잖아 나.
응,
<laughs> 그래서 아, 네 맞아요. 제가 음악 작곡도 하고 뭐 믹싱 같은 것도 하고 막 그래요 라고 했더니 와 정말 대단하다 하는데 좀 마음이 아팠어.
응.
내 캐릭터 봐 귀엽지?
어휴, 화면에 있는 캐릭터가 다 귀여워서. 아, 이거구나. 귀엽네. <laughs> 아, 나 근데 별로, 아니, 나 징징이 별, 별로야, 쟤.
완전히 실전 머뭇거렸. 별로 좀 음.
그 까맣게 팔딱팔딱 거리는 것 때문에 너무 별로야. 얘 옷이야, 얘 되게 귀엽다.
그게 그게 진리지.
용인가?
아니야, 걔 보지 말고 오른쪽 봐줘. 나의 보란 말이야. 왼쪽 보지 말고 오른쪽 봐.
아니, 그니까 좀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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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왜 옷이야 별로지. 솔직히 말해.
별로.
빨리 말하고. 빨리 말해.
랄라. 카직스가 장갑을 집었잖아? 그러면 잠입자? 공 쌌네? 와, 야, 이걸 reroll 안 해도 되겠다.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 정도면 거의 간택인데.
가족들 아니야? 카직스 가족인데 엄마 아빠.
엄마 카직스, 아빠 카직스, 첫째, 둘째.
첫, 첫째 둘째.
<laughs>
음.
진짜네? 뭐지?
뭐야? 가족 파탄 났어? 애들 어디 갔어?
<laughs> 이게 왜 뜨지?
아, 첫째랑 둘째 여기 있는데 애들 입방 보내야겠다. 이 카직스 뭐냐?
귀여운 아이야. 예뻐해줘.
<laughs> 예뻐질 수가 없는 걸. 예뻐하다 손모가지 날아가겠는데. 빨리 쟤 죽여! 빨리 쟤 죽여! 안 돼! 안 돼! 캐틀 화이팅! 불 붙이지 말고 평타 하나로 더 때려!
과연? 과연? 과연?
어, 어, 안 돼!
와, <laughs> 이거 오케이 이겼네.
찡긋.
수은. 아, 근데 에코도, 에코도 와가지고 이거 위험하네. 이번엔 질 것 같은데?
어, 에코 개사기.
아, 이거 죽었다.
아, 졌다.
아이, 까비.
찡긋.
이게 랭크였으면. <laughs> 이게 랭크였으면.
<laughs> 그감 랭크 했으면 저렇게 안 나옴.
응? <laughs> 그거 인정. 랭크였으면 저렇게 안 나오지.
진짜 일반에서는 어, 뭐지? 나 놀체 재능이 있나? 하고 랭크 가는 순간 내 덱이 적팀한테 나옴.
그거 맞다. 캐릭터들 종류별로 했으니까 너무 귀엽다.
오른쪽이 제일 귀엽지 않아?
아이스크림 콘 뿔보?
아니?
귀엽지. 뿔보가 좀 귀엽긴 해.
오른쪽. 아니야, 뿔부터 귀엽긴 한데 그 오른쪽도 이쁘지 않아?
까매서 안 보여. 뭐가 있나?
뭐라고? 뭐? 뭐라고? 아, 모자이크 처리했나 보구나. 아, 이거를 자체 검열을 시켜버렸네.
<laughs> 자체 검열. 찡긋.
와, 자야 moving legend challenger임? 뭐임? 자야 풀템 되니까 진짜 딜 잘 나오긴 한다. 와, 자야 공속 봐. 와, 와, 와.
제발.
칼날부리님, 저에게 벨트를 하나만 내려주세요.
제발. 아이, 제발.
칼날부리님, 칼날부리님, 저에게 벨트를 하나만 내려주세요.
아이템, 아이템 폭포 하나만. 제발요. 폭포 하나만 주세요.
칼날부리님.
제발요. 제발. 폭포, 폭포, 폭포.
금색 뭐야? 뭐야?
제발, 폭포, 제발.
뭐야? 니코 두 개 뭐야? 뭐야? 비에프 뭐야? 와, 쇼진 뭐야? 벨트 뭐야? 템 다 떴다. 수고.
존나 부럽다. 난 존나 암울한데.
아니, 서풍 두 개 뭐냐고요. 하지만 자야는 살아있다. 언니, 자야라고 안 와. 이 자야라고 안 와. 마! 자야 안 와! 내 자야 무 봤나? <laughs> 탐켄치 무 봤다.
어?
나는 도적의 장갑으로 간다. 니들이 도적의 장갑을 안 와.
대천사도 있는데.
나는 도장이 해낼 거라고 믿는다. 와, 수은의 구... 예? <laughs> 마니가 수은을 안 와! 아, 근데 개쎄잖아. 얘 뭐냐고. 아니, 쌈총 진짜. 얘는 공삼내네? 내가 전판이랑 전전판 해봐서 아는데 얘네 진짜 개적패더라.
찡긋.
해위.
헤어이.
풀어줘.
랑이씨, 천이씨, 씨씨.
어.
클라이언트야 제발 빨리 켜줘. 손절 당할 수 있어 이러다가.
<laughs> 아니, 클라이언트 안 켜준다고 손절을 왜 하는데.
더 이상 그녀를 기다리게 해서는 안 돼.
<laughs>
제발. 나이스.
오, 오, 다이안 잔데.
오, 다이아몬드.
오, 롤체 좀 조져봤는데.
오.
올.
오.
어이 어이. 이 정도.
올.
오.
올, 진짜 있어 보인다.
진짜?
어?
방금 반어법 반어법 싸워졌는데
<laughs> 아, 그렇게 들렸어? 아, 진심이었는데.
저런 단어를 저렇게, 저렇게 영혼 없이 말하는 것도 재능이야.
내 진심을 몰라주네. <laughs>
리얼로다가.
매기는데 좀 특, 유, 특별한 재능이 있어 또.
완전 특별해?
내가 좀 특별하긴 해.
와, 진짜 두더지 없어 보인다.
두두 두.
두더지 개귀여운데.
와, 보호색이다, 보호색.
근데, 근데 내 두더지 이거 춤 봐라. 나 이 춤 때문에 사실 얘 갖고 있는 거거든.
뭐? 땅 팠는데? 그 반대편 보고 해주라.
여기, 아, 이거 이거 여기 니 무덤, 니 무덤, 자, 니 무덤이라고 이거.
<laughs> 아, 이거 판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네.
나중에 저거 자기가 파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냐? 나, 나 사이버 할 줄 몰랐는데.
그냥 이 무덤은 니 자리라고 손짓하잖아.
찡긋.
뭐 가지? 뭐, 뭐 가지?
세상에.
나 뭐 갈까?
시, 시공간 발키리 검사 어때?
흠.
야발건?
그렇게 말해버리면 일부러 길게 늘연 말한 나의 노력이,
<laughs>
일부러 필터링을 한 나의 노력이.
야발.
호이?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얘네 둘만. 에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말도 안 돼.
<laughs> 왜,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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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 왜, 그래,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진짜.
왜, 그래.
아. 아니 왜 피오라 쓰는 덱이 뭐가 있어?
피오라 쓰는데?
사이버네틱 말고.
사이버.
<laughs>
아니야, 하나, 하나 만들자.
<laughs>
자, 사이버네틱의 시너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사이버네틱 챔피언은 하나 이상의 아이템을 장착을 하면 체력이랑 공격력이 올라간대요.
와.
우와! 정말 대단해.
우와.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아, 나 이제 가기 싫은데.
아니면 시발검을 하는 대신 케일 대신 피오라 쓰는 느낌으로다가.
뭐? <laughs> 너무 갭이 큰 거 아니야?
뭐, 뭐라. 그,
<laughs>
<laughs> 어?
찡긋.
어, 둘이 만났어.
카이사 너무 아파요.
나 망한 것 같아. 나랑 덱 겹치는 애만 세 번 봤거든? 여기까지 오면서.
어머.
아!
이...
어!
정말 안타깝게 됐어.
허, 뭐야, 진짜 누구한테 칼침 맞은 거야?
힘내. <laughs> 그거 아마 나일걸?
안돼, 랑에디 한 번만 봐둬라.
안 돼! 아.
한 번 봐둬라.
서풍 뭐냐 이거?
나나 봐줘라.
안돼, 랑에씨.
이거 서풍 뭐냐?
안 돼! 안 돼!
어, 근데 이겼다. 컷! 에, 잡았다.
찡긋.
제발 아프지 않게 보내주세요. 제발요.
뭐야, 너 무슨 조합이야?
나 벤군
반, 육반군이네? <laughs>
육벤군의 검사 징크스.
오! 천아, 너도 살았어. 우리는 하게 살았어.
어, 어, 스, 스문 붙어있어.
선희씨, 여긴 따뜻해. 얼른 와.
난 더운 거 싫어. 난 추운 게 좋아. 좀만 늦게 갈게.
여기 추워. 빨리 와.
그럼 금방 갈게. <laughs>
야, 가겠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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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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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파란? 오, 오, 뭐야, 이겨, 이겨? 파란 돼지를 만나면, 오, 오, 이기나? 오, 이기나? 어, 그, 아니야.
어! 어, 이겼다!
아, 아, 아!
어, 이겼다!
찡긋.
뭐야.
보여주나?
너네 이기나, 이기나? 보여주나?
근데 에코가 수두로 빠두로 뚝딱뚝딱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클론 만났네.
보여주나?
보여주나? 사총이 이길까, 저기가 이길까? 난 사총이 이긴다에 한 표 건다.
아, 저거 갱플이 궁, 은혜 갱플이 궁 쏘는 모션하고 죽었어 그냥.
와. 백.